이번 글자는 두려워할 포자입니다. 글자 형태를 한번 볼까요? 네, 마음신변이 있고요. 네, 펼포자가 있죠. 자, 펼포자는요, 수건건자와 방향이라는 의미라고 보시면 되고요. 아니면 이 글자는요, 또 우자에서 온 변형 글자, 즉 또 우자를 좀 써보면요. 네, 또 우자 이렇게 쓴다라고 했었죠. 거기에 변형 글자예요. 자, 수건에 해당하는 걸 손을 가지고요, 두루루 펼쳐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글자는 펼포자예요. 손으로 수건을 펼쳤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고요. 자, 비단에 해당하는 수건 있죠? 그 수건을 펼쳐놨는데 그 수건이 사라질까봐 그 장사하는 사람의 마음이 어떻겠어요? 두렵게, 두렵겠죠. 그래서 두려워하다라는 의미가 만들어진 거고요. 글자의 형태를 한 줄 설명으로 보겠습니다. 네, 펼쳐놓은 비단 수건을 누가 가져가서 사라질까봐 마음이 두렵다라고 보시면 되겠죠.